예, 우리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우리 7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자, 엘리야에게 오늘 하나님 천사를 보내서 하신 말씀입니다. 자, 오늘 제목은 엘리야의 시대에 보겠습니다. 이번 주 여호와의 말씀이 세력을 얻으니라. 하나님 말씀이 상대적으로 이 땅은 사탄의 말이 세력을 얻는 세상입니다. 상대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은 곧 창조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대로 만물이 이루어지죠. 창세기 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이제 만약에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받게 되면 내 인생에는 재창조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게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은 이런 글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놀라운 비밀이 이제 그 속에 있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히브리서 4장 12절. 영과 혼과 관절, 우리 생각, 마음 모든 것을 치유하는 능력이 이제 말씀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인간의 비극, 자, 우리 인간의 비극이 성경 창세기 3장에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럼 이 사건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사탄에게 빼앗겨버리고 사탄의 말이 들어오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에덴의 축복을 주시면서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는 먹지 마라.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하니까 창세기 3장 4절에서 마귀는 결코 죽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근데 인간이 이 사탄의 미혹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마귀의 말을 따라갑니다. 이게 이제 인간이 완전히 이제 망하는 사건인데, 인간의 이 창조의 말씀, 재창조의 능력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불신하죠. 그리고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이제 이게 인간의 이제 다시 말하면 이 진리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축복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짓입니다. 거짓 사탄의 말을 인간이 따라갑니다. 이게 인간의 비극이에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금 하나님 말씀 자꾸 사람들은 불신하고 이 사탄의 말, 이 사탄의 말은 마귀는 안 보이지만 이 사탄의 말 선택한 이 세상은 지금 이게 이제 세상이거든요. 세상은 사탄의 말을 선택한 이후에 이 사탄의 말이 완전히 이 땅에 각인돼 버렸어요. 이게 뿌리 내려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게 체질로 살아가요. 당연히 살아가고 있어요. 이게 인간의 비극이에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말씀에 들어간다면 대단하겠죠. 근데 너무나 오랫동안 사탄의 같이 각인 뿌리 철려서 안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해도 안 바뀌는 거예요. 계속 세상과 사람을 따라갑니다. 또 이게 보통 사건 아니에요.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 잘 안 믿어요. 대충 믿고 그냥 세상까지 그냥 그대로 따라갑니다. 이만큼 이 땅은 사탄의 말이 세력을 얻은 겁니다. 강하게. 우리도 영향받고 우리도 모르게 그걸 따라간다니까요. 그래서 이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을 잘 체험하지 못하고 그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 거짓된 사탄의 말을 따라간 결과, 자, 사탄의 말은 거짓입니다. 한마디로 이 땅은 하나님의 축복과 완전히 거꾸로 가는 세상입니다. 거꾸로. 오죽하면 거꾸로 하라. 그러니까 맞는다. 이렇게 할 정도입니다. 잘 안 됩니까? 한번 거꾸로 해보세요. 그거 맞을 겁니다. 왜? 그 마귀가 거꾸로 만들어 놨거든. 지금 있는 거 한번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웬만하면 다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가 살아왔다니까. 이 마귀는 진리를 갖다가 거짓으로 다 바꿔놨어요. 하나님 말씀을. 지금 그 하나님 진리의 말씀 불신한다니까. 사람들 불신하고 세상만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왜? 그게 체질됐거든요. 그 결과 인간들은 마귀의 종이 됐어요. 못 빠져나와요. 운명됐어요. 그리고 이 창조 주 하나님이 아니고 피조물을 경배하는, 참 완전 무지죠. 하나님이 다스리고 정복하라 주었더니 그걸 또 믿고 있네요. 어떻게 참 웃기는 거죠. 인간의 존재가 완전 땅에 떨어진 겁니다. 아, 섬기고 다스릴 그걸 갖다가 그 앞에 절을 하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무지한지. 로마서 1장 25절에 거짓을 진리처럼 피조물을 조물주처럼 거꾸로 다 섬기는 이게 뭐냐, 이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정말 무지한 겁니다. 이건 그 자체가 영적 무지예요. 이게 섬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두었더니 섬기고 있는데 이걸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인간은 이렇게 하니까 거짓을 진리처럼 바꿔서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인간에게 오는 게 뭐겠습니까? 이때 오는 게 인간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옵니다. 왜? 거꾸로 하니까. 다시 말하면 인간에게 안식이 없는 거예요. 왜? 거짓을 믿고 있으니까. 이게 없어요. 두렵습니다. 불안하고. 하나님 품 안에 있으면 특징이 평안입니다. 안식. 이 사탄은 불안과 두려움을 줍니다. 이게 사람이 시달리니까 정신병도 오고 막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땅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게 사람 사는 것이 이렇게 살아가요. 고통과 두려움. 이 원수마귀의 마지막 인간을 어디로 데리고 갑니까? 마지막 종착지가 지옥입니다. 자, 여기서 사탄은 자기 실체를 드러내버립니다. 이제는 늦었거든요. 마귀와 함께 영영한 불로 딱 들어가면서 아차 했지만 늦어버렸어요. 이건 뭐 정말 영원한 비극이죠. 쉽게 말하면. 이 악순환을 그대로 후대에게 또 대물림해야 돼요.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요, 이 부모의 아픈 고통이 후대가 또 가야 됩니다. 이거. 보통 부모들이 그러잖아요. 너는 나처럼 살지 말라. 너는 행복하게 살아라. 그게 되지 않습니다. 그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인류 역사의 역사. 모두 가는 길이에요. 못 끊어요. 그래서 이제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복음을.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저주를 끊는 걸 말합니다. 대물림 막아주는 거 말해요. 그냥 단어가 아니라니까 이건요. 이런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어요. 사사시대란 말이 뭐냐면 한마디로 영적으로 암흑기, 암흑기, 깜깜한 시대입니다.
사사기 21장 25절 보니까 각각 자기 소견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없으니까 내 생각대로 다 각자 각자 가는 거예요. 그게 사무엘상 3장 1절 보니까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입니다. 이 풍성한 말씀이 아니고 말씀이 다 사라져서 너무너무 희귀해. 온 땅은 인간들 말로 가득 차 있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자기 주장대로 다 각자 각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이 사라지고 흑암이 덮치니까 완전히 이 시대가 뭐냐? 재앙시대입니다. 그게 사사시대면 한마디로 재앙시대, 재앙시대. 이스라엘 역사는 완전 전쟁과 고통으로 완전히 휘말린 시대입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이 사라지면 사람은 사탄 잡히게 되고요, 재앙당합니다. 전쟁과 재앙과 고통으로 충만한 시대의 사사시대죠. 그런데 이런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이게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말씀을 가진 사무엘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 앞에 끌어내서 우상이 먼저 설명하면 우상을 다 제거시키고 <clears throat> 이때 사무엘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에 세력을 가진 자 나타나지. 여기는 완전히 인간 마음대로 살았는데 말씀의 세력을 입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들어온 거예요. 이스라엘 땅에 처음으로 이스라엘 땅에 말씀이 세력을 얻기 시작하니까 재앙이 끊어져 버리죠. 전쟁이 끊어지죠. 빼앗긴 거 회복하죠. 평화가 생기죠. <clears throat> 똑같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정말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 세력가 되면 다 회복합니다. 이게 원리예요. 그 세력 못 준다. 안 된다니까요. 이 조심할 게 뭐냐면 자꾸 사람 말이나 세상 말에 내가 거기에 영향받고 있다. 영적 무능에 빠져버려. 영적 무능에. 성도들은 강단 말씀에 세력을 얻어야 돼요. 그 영향 가지고 사람과 관계해야지 그 말씀 세력 못 받고 사람 관계 말 받고 영향 받고 있다. 영적 무능에 빠져요. 그럼 재앙당한다니까요. 고통당하고. 여러분 교회까지 와서 그러면 안 돼요. 교회 와서는 말씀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안 한다. 정말 그 무지한 거예요. 그냥. 교회는 놀이터가 아닙니다. 영적 힘 없는 장소입니다. 교회가 말씀이 세력이 돼야 돼. 막 성도들이 그지. 와. 그럼 서로 세력이 되면 불같이 일어난다. 성도들이 와. 만약 교회가 말씀 세력을 못 얻고 인간 말이 세력을 얻었다. 교회는 엉망돼 버리는 거예요. 성도는 다 죽어요. 그러면.
그래서 이 사단이 무너진 시대. 자, 그럼 원래 엘리야 시대입니다. 엘리야 시대는 한마디로 말하면 엘리야 시대가 뭐냐면 이 우상시대예요. 우상시대. 한마디로 사탄이 완전히 세력없는 시대였어요. 아주 아방의 이세벨이 우상을 장려하고 그 거짓 우상 숭배 선지자 850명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완전히 장악했어요. 하나님의 선지자를 다 죽여버렸어요. 이 850명 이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친 시대였어요. 이때 엘리야가 이 갈멜산에서 누가 참신인지 가려보자. 아합한테 제기하고 한번 해봐라. 이게 850대 1로 엘리야가 완전히 이걸 다 꺾어버렸어요. 이 엘리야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세력이 강했던지 흑암세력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이 엄청난 승리 후에 이 사실을 안 아합 부인 이세벨이 내가 반드시 엘리야 죽이겠다. 이 승리 후에 엘리야 선지자가 완전히 낙심한 거죠. 왜 왕후가 죽인다니까 죽는 거죠. 그래서 도망갑니다. 낙심하고 도망가서 로뎀나무 밑에 앉아서 뭐랍니까? 하나님 나를 데려가 주세요. 이제 난 다 끝났습니다. 더 이상 이제는 나 사명 끝났으니까 나를 데려가 달라고. 그게 누워있는 거예요, 낙심하고. 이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떡과 물을 주면서 일어나라. 갈 길을 가라. 이게 40주에 달려서 호렙산에 오게 됩니다. 호렙산에. 자, 나는 이제 끝입니다. 하나님. 하니까 하나님은 이제 시작이다. 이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이미 준비했어요. 하나님 이제 시작이다. 지금까지 너 준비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미션을 줍니다. 사명을 주죠. 엘리야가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만 남았나이다. 다 떠났습니다. 아니다. 바알에게 물지 않는 7,000 제자가 남아있다. 그걸 찾아라. 미션을 준 거죠. 후계자 세워라. 엘리사를 후계자를 세우고 왕을 세워라. 알고 보니까 인제 시작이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남아있는데 흑암을 꺾은 거지 진짜 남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 준비해서 우리 교회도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 이제 본론해야 돼요. 끝이 아니고 시작이에요, 시작. 이제 하나님 그걸 말씀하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먼저 나를 살려야 됩니다. 이제 내가 살아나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삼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뭐 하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후대를 살려라. 그리고 다가올 미래를 살려라. 미래 재앙 막아라. 후대 살려라. 이게 절대 사명이에요. 후대 안 세우면요 끝이에요. 또 무너져요. 그래서 후대 살려라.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려면 우리가 엘리야처럼 똑같습니다. 우리 엘리야처럼 사무엘처럼 말씀, 이 복음이 내게서 세력을 얻어야 돼요. 내게 일어나야 됩니다. 힘없으면 못하거든요. 내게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세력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엘리야처럼 사무엘처럼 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뭡니까? 계속 우리가 복음을 지금 개인 집중하고 있잖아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 심령 속에 흑암의 세력을 다 물러뜨려버리고 세상과 세력을 막아주고 복음을 회복시켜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시간표입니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이제 하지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세력을 얻으려니까 우리가 주의할 게 뭐냐면 너무나 많은 지금 세상과 사람들의 말, 우리 너무나 이쪽에 많이 귀를 기울여 왔어요. 하나님 말씀 귀를 안 기울이고 이것이 우리의 큰 약점이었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 참고해야지 이걸 마음에 담았다 큰일 납니다. 우리 이것은 참고하세요. 그리고 계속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말씀은 씨앗이고 창조 능력이 있습니다. 날 뒤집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바라보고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 중심의 말씀을 담으면 재앙 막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할 수 있어요. 이것이 이제 비밀이에요. 계속 이걸 계속 우리가 마음에 담아서 바로 엘리야 시대처럼 또 우리 시대에 정말 흑암 무너뜨리고 후대 살리는 또 미래 살리는 새로운 시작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땅은 하나님을 떠난 후에 이 거짓된 사탄의 말이 세력 얻고 세상의 말들, 사람의 말들이 세력을 얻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세력을 얻게 하시고 복음의 세력을 얻어서 이제는 우리 인생에 잃어버린 재창조 삶 회복되어서 다 증인서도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대한민국 땅이 흑암세력이 결박되어 무너지게 하시고 이 땅에 말씀의 세력을 얻는 대한민국이 되어서 세계 선교하도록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오늘 머리 숙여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